저는 작년 봄에 결혼했고 얼마 후면 결혼 일 주년이 되는 스물아홉 살의 여자입니다. 아이는 자리가 잡힌 뒤에 가질 생각이라서 몇 년 뒤로 미뤄둔 상태고 남편과 맞벌이를 하면서 열심히 돈 모으며 살고 있었어요. 남편과 저는 결혼하고 지금까지 크게 싸운 적 없이 잘 지내는 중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성격도 잘 맞는 편이고 우리 두 사람이 의견 차이가 있으면 많은 부분에서 남편이 제게 맞춰주는 편이라서 싸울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다만 시댁 다른 식구들과는 결혼하기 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크고 작은 마찰이 있어 왔습니다. 원래 고부 갈등이 다 이런 건 줄 알고 참고 지냈었는데 얼마 전에 있었던 사건 때문에 앞으로 시댁 식구들과 잘 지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친정집은 시댁 식구들에 비해서 많이 여유로운 편이고 부모님이 열심히 일하시고 많은 수입을 벌어오셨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건 다 하면서 잘할 수 있었어요. 방학 때마다 해외여행도 자주 다녔고 솔직히 중고등학교 시절에 성적이 떨어질 때마다 학원 외에 과외 수업을 받은 일도 자주 있었습니다. 덕분에 좋은 대학 나올 수 있었고 어학연수는 물론 대학 졸업하기 전에 아빠 친구분이 운영하시는 회사에서 인턴 경험도 쌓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 나이 스물네 살에 대학 졸업하자마자 괜찮은 회사에 취직도 할 수 있었습니다. 대기업 해외 영업팀이었고 출장도 많이 다니고 연봉도 또래 친구들에 비해 많이 받았어요. 집에서 출퇴근도 가능했기 때문에 받는 월급의 대부분을 저축할 수 있었고 제가 모아놓은 돈에 부모님 지원을 좀 받아서 재작년에 이십오 평 아파트를 한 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서울은 아니었고 부모님 댁에서 멀지 않은 경기도라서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았어요. 제가 집을 산 이후로 가격이 좀 오르긴 했지만 지금은 다시 많이 떨어져서 제자리입니다. 당시 연애를 하고 있던 남편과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전이었고 남편에게 제가 집을 샀다고 이야기를 한 적은 없었는데 아파트 등기치고 몇 달 후에 남편이 제게 프로포즈를 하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던 돈의 대부분을 집 사는데 다 털어넣었기 때문에 솔직히 그때 결혼 자금이 없다시피 했어요. 그래서 지금 결혼하는 것이 맞는 건지 일, 이 년 정도 더 준비해서 여유 있을 때 결혼을 하는 것이 맞는 건지 프로포즈를 받아놓고 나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도 남편의 적극적인 설득과 우리 친정부모님마저 큰 일에는 다 때가 있다면서 이번 기회에 결혼하는 것이 낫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죠. 많은 고민 끝에 남편에게 결혼하자고 이야기했고 마침 내가 구입해서 전세 주고 있는 아파트가 있으니 계약 끝나는 대로 거기 들어가서 신혼생활을 시작하자고 했어요. 역시나 신혼집이 있다는 말을 했더니 시댁에서 엄청나게 좋아하더라고요. 제 쪽에서 집을 준비해 가니까 남편은 혼수를 맞춰오는 것으로 협의를 했고 얼마 후에 상견례까지 마치고 결혼식 날짜까지 다 정해놓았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결혼 준비가 잘 진행되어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딴지를 걸고 나선 건 다름 아닌 시어머니였습니다. 일단 본인 아들이 혼수를 해가는 이 상황을 마음에 들지 않아 하셨는데 제가 집을 해가는 상황에서 남자 쪽이 혼수를 해오는 것이 당연한 일 아닙니까? 우리 나이에 전세도 아니고 대출도 거의 없는 자가에서 시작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이 정도는 협의고 뭐고 할 필요도 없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께서는 자기들이 혼수를 하는 대신에 저한테 예단이라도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보통 여자들이 예단을 하는 것이 원칙은 맞지만 저는 제가 집을 해왔잖아요. 그러면 남자 쪽에서 혼수는 물론이고 예단까지 다 해줘도 모자란데 대체 왜 저러시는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남편이나 저나 당사자들끼리 협의해서 하지 않기로 결정했는데 자꾸만 뒤에서 딴소리하고 서운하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진짜 짜증나고 미치겠더라고요. 그렇다고 혼수라도 제 마음에 쏙 들게 준비해오면 모를까. 애초에 어느 브랜드의 어떤 제품이 좋겠다고 이야기를 다 해놓은 상황인데도 시어머니와 시누가 제 남편을 데리고 매장으로 가서 이월 상품이나 전시 상품, 반품 들어온 물건들을 알아보고 다니시더라고요.
너가 고른 거랑 별 차이도 없는데 이게 백오십만 원이나 싸다. 이걸로 해라.
라는 식으로 저한테 강요 아닌 강요를 하셨어요. 돈 아끼는 것도 정도껏 해야지 누가 혼수를 전부 그런 물건으로 맞춰서 결혼합니까? 나중에는 하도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럴 바에는 중고 가전제품 매장에서 혼수 맞추자고 제가 이야기할 정도였어요. 남편도 처음에는 시어머니와 시누가 좋은 물건을 싸게 구해주는 거라면서 편을 들더니 나중에 하도 시댁이 돈돈거리면서 잔소리를 해대니까 완전 두 손 두 발 다 들더라고요. 우리 결혼인데 우리 두 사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고 남편이 맞춰오는 혼수도 사실 시댁 돈은 한 푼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결혼 전에 남편이 모아뒀던 돈으로 전부 맞춰서 할 수 있는 정도였고 정말이지 돈 한 푼 보태준 적 없으면서 저런 식으로 아까워하는 티를 내니까 예식장 들어가기 전에 다 엎어버리고 싶을 정도였어요. 남편도 나중에는 자기 가족들이 부끄러웠는지 제가 시어머니와 언성을 높이고 싸우고 있으면 시어머니 말고 제 편을 더 들어주더라고요. 혼수는 가성비 좋은 이월 상품으로 싸게 맞추자는 헛소리를 전부 무시하고 남편이랑 제가 매장 방문해서 전부 최신 제품으로 제가 원하는 모델로 싹 다 맞춰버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싼 명품 가죽 소파 같은 걸 하겠다는 것도 아니라서 이십오 평 집에 가구들이랑 가전제품들 싹 다 하는 비용으로 삼천만 원이 채 들지 않았어요.
제가 샀을 때 기준으로 매매가 육억짜리 집을 해온 것 치고는 정말 소박한 혼수라고 생각하고 지금도 혼수는 내 맘대로 하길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모 말을 안 듣고 멋대로 혼수를 맞췄더니 시모는 약이 바짝 올랐는지 예단 내놓으라고 펄펄 뛰었고 자꾸 귀찮게 말 나오는 게 짜증나서 남편 카드로 이불 한 채 사서 보내드리고 말았어요. 예단비가 어쩌고 저쩌고 뒤에서 시어머니 궁시렁대는 소리가 계속 들렸지만 전부 무시하고 모르는 척 결혼식 올리고 끝냈습니다. 시모가 저를 얼마나 친척들에게 욕을 하고 다녔는지 결혼하고 나서 시댁 식구들과 만나면 남편 잡아먹을 것 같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어요. 특히나 돈 좀 있다고 버릇없이 군다면서 시할머니에게 잔소리 들을 때는 정말 짜증났었지만 그럴 때마다 내가 꿀릴 거 하나 없다는 생각으로 더 당당하게 고개 빳빳이 들고 시댁 식구들을 상대했어요.
너 요즘도 네 남편 쥐잡듯이 뒤도 못 펴게 하니?
라고 시댁 친척들이 제게 물어보면 제 남편처럼 팔자 좋은 사람이 어디 있냐고, 와이프가 집도 사오고 돈도 잘 벌어오는데 세상 제일 복받은 남편 아니냐고 하면 입 꾹 다물고 아무 말 못합니다. 저도 학창시절에 반장도 하고 고등학교 때 전교회장까지 해본 사람이라서 웬만한 사람들 앞에서 기죽어서 말 못하는 성격이 아니에요. 뭐라고 하던 말던 생글생글 웃으며 다 받아쳐 주었습니다. 오히려 남편이 저보다 먼저 안절부절 못하면서 명절에 친척들 보기 불편하면 바쁘다 하고 자기 혼자 가겠다고 하는데 괜히 제가 먼저 피할 이유 없다고 생각해요. 시모는 본인 기분 나쁜 거 숨기지도 못하고 전형적으로 뒤에서 험담이나 하고 다니는 소인배 스타일인데 결혼 일 년 가까이 된 지금에 와서 보니 진짜 악당은 시모가 아니라 자기 엄마 뒤에서 조종하고 이득 챙기려고 하는 시누입니다. 시누는 저보다 겨우 한 살 밑인데 지금까지 멀쩡한 회사는 다녀본 적도 없더라고요. 이십 대 초반에는 스튜어디스를 한다고 까불더니 결국 비행사 근처도 못 가봤고 그 뒤로 유튜브 방송을 한다고 했다가 네일 아트를 한다고 학원비만 수백만 원 날려먹고 지금은 나중에 카페 차리겠다면서 동네 커피숍에서 세 시간씩 알바하는 게 전부예요. 커피숍 차릴 돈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답니까? 세 시간 일해서 번 돈으로 저녁에 맨날 술 마시러 다니는데 커피숍 사장은 저절로 누가 시켜주는 줄 아나 봐요. 아무튼 지금까지도 용돈 부족하면 제 남편한테 몰래 전화 걸어서 오만 원, 십만 원씩 빌려가곤 합니다. 진짜 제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집안의 골칫덩어리도 저만한 골칫덩어리가 없는 것 같은데 시부모님은 그래도 귀한 딸이라고 단 한 번도 혼내거나 크게 잔소리한 적 없다고 해요. 결혼 준비하고 신혼 초반 시절에는 시누가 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는데 몇 달 전에 시누가 저한테 연락을 하더니 오빠한테는 말하지 말라면서 몰래 불러내더라고요.
뭐 좋은 말을 하려고 부른 건 아닐 거라 예상하고 나간 자리였지만 만나자마자 인사도 생략하더니 바로 본론부터 꺼내더라고요.
언니, 언니네 집에 돈 많죠? 직장도 좋은데 따로 모아둔 돈 좀 있어요? 나 친구랑 동업해서 카페 할 생각인데 돈이 좀 모자라서 그래요. 딱 삼천만 원만 나한테 투자해줄 수 있어요?
진짜 사람이 염치가 있다면 저한테 이런 소리 못 꺼냈을 텐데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돈 내놓으란 소리를 하더라고요. 제가 어처구니가 없어서 아가씨를 뭘 믿고 돈을 투자해주냐고 대출을 알아보던지 삼천만 원이면 이 년 정도 일해서 모을 수 있으니까 알바 말고 열심히 일해서 돈 모으라고 대답했습니다.
투자가 좀 그러면 그냥 좀 빌려줘요. 어차피 가게 오픈하면 돈 많이 벌어서 몇 달 안에 갚을 수 있으니까.
누굴 바보로 아는 건지 요즘 길바닥에 널리고 널린 게 카페인데 제대로 할 줄 아는 것도 없이 알바만 몇 달 해본 실력으로 무슨 카페 창업을 하겠습니까? 철이 없다고 해야 하나, 개념 자체가 없다고 해야 하나. 삼천만 원이면 웬만한 사회초년생들 연봉보다도 많은 돈인데 솔직히 신우한테는 이 년이라고 했지만 웬만한 사람들은 일 년에 천만 원 모으기도 쉽지 않잖아요. 저는 아가씨한테 빌려줄 돈 없으니 포기하라 이야기하고 괜히 엮이기 싫어서 황급히 자리를 떠서 도망쳤어요. 집에 오자마자 가장 먼저 남편에게 당신 여동생이 조만간 감당 못할 큰 사고 칠 것 같으니까 혹시라도 신우나 시어머니가 돈 빌려달라고 하면 절대 빌려주지 말라고 단속했죠. 만약 내 허락 없이 몰래 돈 빌려줬다가는 진짜 무사하지 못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남편은 딱 제가 용돈 넣어주는 체크카드 하나만 들고 다니고 나머지 우리 부부의 모든 돈 관리는 제가 맡아서 하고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로부터 며칠 뒤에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신우가 또다시 저한테 연락을 하더니 왜 자기 오빠 월급을 제가 관리하냐면서 따지고 들더라고요.
오빠가 번 돈은 우리 오빠 돈인데 그걸 왜 전부 새언니가 다 가져가는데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닌가?
아마도 신우가 저희 남편한테 돈 빌려달라고 연락했을 거고 우리 남편은 저한테 교육받은 대로 자긴 돈 없으니까 한 푼도 빌려줄 수 없다고 대답했겠죠. 당장 자기 오빠 월급은 오빠한테 돌려주라며 박박 우기길래 부부돈 관리하는 건 아가씨가 왈가왈부할 문제가 아니라 이야기하고 이 문제로 더 이상 참견하지 말라고 했어요. 신우는 전화기 너머로 잔뜩 화가 나서 저를 가만 안 두겠다고 협박했지만 이 정도 협박에 굴복해서 돈을 빌려줄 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저녁 퇴근하고 집에 거의 도착했을 때 이번에는 신우가 아니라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자마자 어머님이 잔뜩 화가 나신 목소리로
집안의 돈 문제는 그 집안의 가장이 해야지. 왜 너가 돈 관리를 맡아서 하고 있어?
라고 하시길래 저는 말 그대로 우리 집의 가장은 남편이 아니라 저라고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남편보다 제가 월급도 더 많이 벌고 살고 있는 집도 제 집인데 당연히 제가 가장이죠. 어머님 말씀 한번 잘하셨어요. 가장인 제가 돈 관리 맡아서 하겠다는데 대체 왜 이렇게 옆에서 말들이 많은지 모르겠네요.
그때부터 시어머니가 뚜껑이 완전 열렸는지 어디서 건방지게 시어머니가 하는 말에 토를 달고 말대답을 하냐면서 너는 집에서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고 그렇게 싸가지가 없냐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니 성격이 정말 단순하고 무식해서 조금만 건드리고 살살 긁으면 금방 폭발해서 씩씩거리십니다. 거의 삼 분 넘는 시간 동안 쉬지 않고 화를 내고 인신공격을 하시는데 나중에는 듣고 있는 것 자체가 지겨울 정도였어요. 어머님 생각으로는 자기가 이렇게 화를 내고 펄펄 뛰면 며느리가 눈물 콧물 쏟으면서 죄송하다고 싹싹 빌어야 하는데 솔직히 저도 성격이 좋은 편은 아니라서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죄송하다는 소리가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잘못한 것이 하나라도 있어야 어머님에게 사과를 하던지 말던지 하죠. 어머님과의 즐거운 전화를 끊고 저녁에 남편에게 그 통화 내용을 들려주면서
여보, 당신 엄마가 나한테 이런 심한 말을 하시는데 난 이렇게 욕먹어가며 당신 월급 관리 맡아서 하고 싶지 않아. 앞으로 월급 따로 관리하고 양가 부모님 챙기는 것도 각자 알아서 하자. 대신 우리는 같은 집에서 부부로 사는 거지만 경제적으로는 완전 남이나 마찬가지니까 정확하게 생활비 반씩 내면서 살아.
라고 이야기했어요. 제 말을 들은 남편은 바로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걸더니
엄마, 엄마랑 화영이 때문에 나 이혼 당하게 생겼어. 아들 이혼 당하고 집에서 쫓겨나는 꼴 보고 싶어서 이래? 나 앞으로 집에서 쫓겨나면 원룸 자취방이라도 얻어서 살아야 하니까. 앞으로 엄마 용돈은 못 보내드릴 것 같아.
하고 이야기를 하더니 시어머니의 대답은 듣지도 않은 채 전화를 끊더라고요. 시어머니한테 한바탕 쏟아내고는 저한테 미안하다 사과하고 앞으로 이런 일은 절대 두 번 다시 없을 거라며 돈 관리는 전적으로 저한테 맡기겠다 하는 겁니다. 사실 결혼 전부터 남편과 저는 양가 부모님에게 똑같이 매달 이십만 원씩 용돈 드리기로 합의를 본 상태였어요. 친정 부모님은 용돈은 필요 없었지만 시어머니는 남편이 주는 이십만 원으로 소소하게 본인 쓰고 싶은 곳에 잘 쓰면서 사셨거든요. 이십만 원이 그리 큰 돈은 아니지만 막상 없으면 좀 아쉽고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다 보니 적지 않은 부담은 있었던 게 사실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시댁에는 한 푼도 주고 싶지 않았지만 결혼 전부터 남편과의 약속이라서 지금까지 계속 이십만 원씩 드리고 있었죠. 그래도 어머님은 이십만 원이 금액이 너무 적다면서 다른 집안 며느리들은 오십만 원, 백만 원도 넘게 용돈을 준다면서 헛소리를 종종 하시길래 언제 한번 기회가 있을 때 용돈 끊어버리고 한 푼도 주지 말아야지 생각하고 있던 차였어요.
마침 제가 아닌 남편 입에서 먼저 시어머니 용돈을 끊겠다는 소리가 나왔고 저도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바로 그때부터 시어머니 용돈을 안 보내기 시작했죠. 어머님 용돈을 끊어버린 지 정확하게 이 주가 지났을 때 남편과 저는 주말이라서 마음껏 늦잠 자고 천천히 일어나서 거실 소파에 누워 있었는데 누군가 우리 집 초인종을 누르고 현관문을 두드리더라고요. 주말인데 누가 집으로 찾아왔나 싶어서 문을 열어줬더니 시모와 신우가 저희 집까지 찾아왔습니다.
야, 너 때문에 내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 백팔십 도 변했어. 엄마 말이라면 껌뻑 죽는 착한 애였는데.
시모 하는 말에 옆에 있는 신우까지 한술 거들더라고요.
언니가 얼마나 우리 집을 우습게 봤으면 고작 이십만 원 주던 용돈까지 끊어버릴 수 있어요? 완전 개밥의 도토리 취급이잖아.
두 여자가 평화롭던 우리 집에 쳐들어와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죠. 마음 같아서는 둘 다 머리채를 휘어잡아 버리고 싶었지만 다 큰 어른들이 그럴 수도 없고 여차하면 경찰 부르려고 핸드폰을 손에 꼭 쥐고 있었는데 저희 남편이 중간에 나서서 시댁 두 여자를 뜯어말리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면서 말리니까 오히려 더 크게 화를 내고 저 때문에 착한 자기 아들이 물들어버렸다며 시모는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서 엉엉 울고 난리가 났습니다. 시모 우는 모습에 신우가 저를 노려보면서 버릇없는 새언니 때문에 엄마가 노년의 고생이라면서 당장 무릎 꿇고 사과하던지 아니면 당장 오빠랑 이혼하라며 악을 쓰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때까지 너무 어이가 없고 인간들 수준이 너무 떨어져서 아무 말 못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지 화를 버럭 내면서 이제는 남편과 시댁 두 여자가 셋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버릇 없는 건 새언니한테 막말하는 너가 버릇이 없는 거야? 너 새언니한테 삼천만 원 빌려달라고 했었다면서? 너가 커피숍을 한다고? 네가 그 나이 먹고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다고.
시모도 저희 남편한테 용돈은 갑자기 왜 안 보내냐고 전현이 보내지 말라고 했냐고 따졌더니 남편이 하도 답답했던지 뒷목을 부여잡으면서
아니, 엄마랑 동생 때문에 내가 이 집에서 얼마 못 가서 쫓겨나게 생겼다고. 나 쫓겨나면 당장 먹고 자고 할 자취방이라도 구해야 할 거 아니야? 남의 집안 풍비박산 냈으면서 이 와중에 용돈 타령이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두 여자를 끌어내 집에서 나가라고 내쫓았어요. 시모는 자기 아들 손에 끌려나가면서도 효자인 줄 알았는데 불효자식을 키워놨다고 집안에 여우 한 마리가 들어와서 온 식구가 콩가루 집안이 되었다며 저만 다시 나가면 예전처럼 자기 식구들이 화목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남편이 그 말 듣자마자 불같이 화를 내면서 시어머니를 집어던지듯이 집에서 끌어냈고 사과받기 전엔 이대로 안 나가겠다는 신우까지 목덜미를 잡아서 집 밖으로 집어던졌어요.
특히 너는 내가 지금까지 빌려준 돈이나 전부 이자 쳐서 갚아. 내 핸드폰에 너한테 보낸 돈은 전부 기록해 놨으니까 한 푼도 빠짐없이 내놔. 그 돈 다 갚기 전엔 나한테 연락하지도 말고 돈 달라고 찾아오지도 마.
저는 말 한마디 꺼내지도 못하고 남편과 시댁 식구들 싸우는 것만 구경하다가 끝이 났어요. 남편이 제가 할 말까지 다 해준 덕분에 앞으로는 쓸데없이 시댁 찾아가는 일도 없어졌고 시어머니한테 용돈 주던 일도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게 지난 십일월 말이었는데 두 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남편은 시댁 식구들과 화해 안 하고 서로 연락도 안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덕분에 연말에도 남편과 저랑 둘이 오붓한 시간 보낼 수 있었고 이번 설날에는 시댁 대신에 저희 친정 부모님이랑 강릉 여행 가서 삼 일 동안 즐겁게 놀다가 왔어요. 남편도 매번 명절 때마다 자기 집안 친척 식구들 수십 명씩 모여서 전부치다 싸우고 술 먹다가 싸우는 개떡 같은 명절을 보내다가 이번에 처가 부모님과 여행 가서 좋은 음식 먹고 푹 쉬다가 돌아왔더니 세상에 이렇게 즐거운 명절도 있었냐면서 앞으로도 이렇게 보내자 하는 겁니다. 저야 이렇게 된 상황이 나쁠 거 하나 없고 차라리 전부 잘 됐다 싶어요. 신우는 결국 저한테 돈 못 빌리더니 아버님 이름으로 삼천만 원 대출을 받았다고 해요. 친구랑 둘이서 동업으로 카페 차렸고 두 달째 영업 중이랍니다. 제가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카페 리뷰도 별로 좋지 않은 것 같고 얼마 전에는 맘카페에 사장들이 불친절하고 커피 맛도 별로라면서 안 좋은 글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조만간 망할 것 같은데 솔직히 카페 경력이라고는 저희 신우가 몇 달 알바해본 것이 전부인데 어떻게 잘 될 수가 있겠어요? 하는 짓 보고 있으면 한심해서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제 돈 안 빌려줘서 천만다행이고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제대로 된 일이라도 해서 시아버님 빚 삼천만 원이나 똑바로 갚았으면 좋겠네요. 그럴 정신머리가 있었으면 애초에 그딴 바보짓을 하지도 않았겠죠. 그 집안 식구들 하는 짓을 보고 있으면 남편이 줄을 잘 선 거라고 생각해요. 조만간 시모와 신우가 아버님 재산 다 걷어낼 겁니다. 그때 가서 저한테 도와달라고 손 벌리면 영원히 인연 끊고 안 보고 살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